안 드시지 않아요?
<laughs> 근데 약간
술은 평소에 자주 드세요?
요즘에는 뮤지컬 때문에 많이 못 먹고요. 평소에는 그냥 뭐 영화 보면서 맥주 한두 잔?
음, 세 잔?
세네 잔, 다섯 여섯 잔.
다섯 잔?
<laughs> 주량을 이렇게 막 많이 마시지는 못하고 뭐 소주로 치면은 한 병 반, 두 병 반, 두 병 정도 하고, 맥주도 좋아하고 와인도 좋아하고
<laughs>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? 음. 음. 어, 체중 관리, 다이어트 이런 것도 걱정하세요?
하죠. 왜냐면은 저도 살이 찌긴 찌거든요. 그래서 조금 관리할 땐 관리하고 요즘에는 또 PT도 받고 있어요.
어,
앨범 활동 준비하면서 이제 살을 좀 빼다 보니까 근육이 좀 빠지고, 근데 또 뮤지컬은 또 이렇게 보여 근육이 좀 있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그 어떤 것도 건지지 않습니다.
원래 운동을 좀 좋아하시는 편이에요?
아니요. 원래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아니에요.
<laughs> 원래 이렇게 움직이는 걸 딱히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관리를 해야 되는 직업이니까, 그리고 예쁘게 보이고 멋있게 보이면 좋잖아요.
음, 그렇죠. 좀 캐릭터를 나름대로 해석한 게 있어요?
뭐 상대방의 대사도 보고 강무영의 대사도 보면서 좀 이 친구가 가졌던 아픔이 무엇이 있을까, 그리고 그 아픔을 알기 때문에 또 그녀나 또 정학에게 그렇게 위로를 해주고 또 마음을 풀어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것을 좀 찾아보려고 대본을 좀 많이 읽어봤어요.